풀어볼게. 지금 이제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3 곱하기 3 이런 칸이 이렇게 있어. 여기다가 이제 왼쪽 위에 1 있고 오른쪽 아래에 이제 2009가 있어. 뭐 소인수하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뭐 A, B 뭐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오른쪽에 있는 수를 나누고 아래에 있는 수를 나누니까 A는 B를 나누고 A는 C를 나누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 칸에 있는 숫자들도 다 비교해보면 다 7에 뭐 A 원승, 뭐 41에 B 원승 이런 식으로 될 거냐, 그지? 이런 식으로 다 이럴 거야. 그러니까 7, A2, 41, B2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A3 이렇게 7과 41의 거듭제곱을 표시한단 말이야. 이렇게. 귀찮다. 그래서 이렇게 써놓을 걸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7과 41의 거듭제곱 이런 걸로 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냐? 이게 원래 이제 그러니까 지수만 따진다는 게, 그러니까 A부터 따져보면 그 A하고 B 따로 따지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제 A하고 B를 따져보면은 일단 이게 A1보다는 A2가 크고 뭐 이런 거죠, 이렇게. A1보다는 A2가 뭐 같거나 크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지? 이런 식으로 되잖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치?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뭐야? A3보다 A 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A3보다 A 크고 이런 식으로, 그지? 또 A6보다는 A7 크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야 돼. 그래서 이제 이게 아마도 AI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AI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이게 0부터 1 최대 2까지 되는 거고, 또 BI는 어떻게 되냐? BI는 잠깐 이게 맞아? 이게 42에 이게 1승인데 1승이? 그래서 BI는 0, 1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이제 이거 AI 얘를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여기서 0부터 뭐 2까지 이렇게 되면 이렇게. 그래서 이걸 이런 경우는 중복조합 쓰잖아. 예를 들면 이런 3H 뭐 3H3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중복조합을 쓰는 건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지금 뭐 요렇게 방향만 되는 게 아니라 뭐 요쪽 두 방향으로 갈라지잖아 지금, 그지? 그래서 얘는 어쩔 수 없이 한 번에 이런 거 H를 쓸 수가 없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돼? 케이스를 나눠야 돼. 케이스를. 알겠냐? 그래서 케이스를 뭘로 나눌래? 보통 이런 할 때는 특별한 점, 요 가운데를 나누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 첫 번째, 요 A4지, A4. A4랑 A4로. 그럼 A4가 뭐 0이면 어때? 0일 때. 0일 때 어떻게 되겠냐? 이게 0, 0이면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지수만 놓고 본다면 이게 0이고 이게 이것도 지수가 0이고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지금. 그럼 어떻게 되냐? 요렇게 증가하잖아 주는 게, 그지? 또 요것도 이렇게 증가하잖아, 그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 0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이해가냐? 그래서 이걸 해보니까 아니 근데 일단 이거 하기 전에 여기 이렇게 되면 여기는 무조건 여기 0 되는 거, 여기 0은 자동연장 되잖아, 그지? 여기까지 자동연장 돼, 자동연장, 그지? 자동연장 되고 요것이 증가하는 거잖아, 증가, 그지? 그러니까 이게 0이라고 한다면 A1하고 A3는 요거하고 요건 당연히 0이어야 되는 것이고, 그지? 그리고 A2하고 A5 요거는 지금 이렇게 2, 뭐 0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요거는 0부터 2 사이 수 되는 거고, 또 요거니까 6, 7, 6, 7도 마찬가지로 A6하고 A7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몇 개가 되겠어? 요거는 0, 1, 2, 3개에서 두 개 보면 3H지? 그지? 3H잖아, 이 경우가. 0, 1, 2에서 두 개를 중복해서 볼 수 있는 거야. 3H, 3H, 이것도 3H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3H2의 제곱이 된다고. 그래서 3H2 제곱이니까 뭐 36이 될 것이고, 또 두 번째 여기서 A4가 이제 요게 아, 공간이 좀 좁은데 그래도 하다 보니까 하자. 이게 만약에 0인데 만약에 2라고 해요. 2. 여기 2라고 해. 2면 여기도 당연히 2, 2 자동연장 되잖아, 그지? 자동연장 되고 여기서 지금 이게 그러니까 똑같은, 이건 똑같겠지, 그지? 그러니까 A4가 2일 때, 2일 때 뭐가 있어? 똑같이 3H2의 제곱일 때니까 36이 되겠지, 그지? 그리고 세 번째 A4가 1일 때가 1일 때. 그럼 이제 여기서 지수가 여기 1이고 0이고 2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어떻게? 요렇게 세 개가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하면 여기서 A1 그리고 A2 A5 요게 0부터 2 사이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지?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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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가 또 마찬가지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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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정도 돼. 이것도 마찬가지로 A3, A3, A6, A7이 또 이렇게 될 거냐, 그지? 그지? 그럼 이렇게 하니까 3개에서 3개 빼니까 3H3, 또 3H3, 뭐 3H3을 제곱하면 되나? 어?
7이 아니라 4.
아니, 7이 아니라 2지. 3H3을 제곱하나, 이렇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지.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안 되는 경우가 뭐 있어, 이러면. 그래서 이게 1 나올 때, 예를 들면 여기서 0, 1, 2 중에서 뽑으면 되잖아. 근데 이제 여기서 만약에 이게 뭐 0, 1 다 되는데 여기서 2인 경우지.
2.
여기가 2인 경우. 여기가 2면 당연히 여기도 2 이렇게 됐지. 이런 거 안 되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안 되잖아, 그지?
네.
또 여기서 이제 0, 1 되는데 여기서 이제 뭐가 되겠어?
0, 0.
그래서 여기서 뭐 예를 들면 이게 0이 이렇게 되는 경우, 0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거. 여기 0 돼버리면 이게 이거 커야 되잖아. 커야 되니까 이렇게 0이 이런 거. 이런 거 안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서 바로 이런 경우, 여기서 이제 여기가 A1이 A, 그러니까 이게 다 2, 2, 2인 경우, 2인 경우 이런 거 안 된다고. 알겠냐? 또 마찬가지로 또 어떻게, 그러니까 그래서 이 경우에서 A1이 2인 경우 안 되고 2면 안 되고 또 A5가 또 돼. A5가 0인 경우 0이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얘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뭐 안 된다고? 여기서 이제 이게 0인데 여기가 0인 경우, 여기가 0인 경우, 또 여기가 2인 경우 안 된다고. 그러니까 A3이 2면 안 되고 또 A7이 0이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알겠어? 그러니까 요렇게 되거나 이렇게 두 가지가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또는 아니라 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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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안 되는, 이런 게 안 되는 거야. 이게 하는 이게 and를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or. 그래서 이 두 개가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케이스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그래서 3H3에서 요 두 가지가 안 된다고. 알겠지? 그래서 요거 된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겠지? 그래서 이걸 제곱 이렇게 제곱. 그래서 계산하면 뭐가 돼? 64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한 게 지금 A를 보면 A를. 그지? A를 구했어. 그래서 이제 A는 이제 이런 경우 이런 거니까 이거 다 더하면 되겠지. 이거 뭐 36가지 경우, 36가지 경우, 6세 경우 하면 이제 A를 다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이제 B를 가지, B. 근데 B도 해보면 여기 B4를 이것도 이제 또 뭐 B4가 얘는 0인 경우랑 또 B4가 1일 때 두 개, 두 가지 있겠지, 그지? 이것도 해보면 이게 B의 지수야. 0, 1이고 여기 만약에 0이라고 치자. 그럼 여기 얘는 또 당연히 0, 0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이제 요건 어떻게 해? 요거는 지금 그 0을 두 개에서 두 개 뽑는 거니까 2H지. 2H야. 얘도 2H 여기지. 그러니까 2H2의 제곱이 된다고, 그지? 이해가? 그것도 여기서 이게 1이야. 그럼 이거는 당연히 1이고 요 두 개, 두 개에서 또 0, 1 두 개 또 뽑으면 되잖아, 그지? 그래서 또 2H야. 그러니까 걔도 2H 2의 제곱이야. 그래서 계산하면 이게 9지 9, 이게 9, 그리고 9인데 이거는 이거만 이거니까 두 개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따라서 어떻게 돼? 따라서 A인 경우가 36, 36, 64 되는데 얘가 뭐야? 얘가 AI의 그 쌍개수야. 쌍개수가 되는 거고, 또 요거 9 플러스 9 요게 BI 쌍개수가 되겠지? 그래서 계산하면 뭐가 되냐면, 계산하면은 2400, 2438 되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AI, BI 전체 쌍개수니까 AI 쌍개수를 각각에서 BI 쌍개수를 해서 곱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7의 지수랑 40의 지수 이렇게 따져가지고 하면 되는 건데, 이걸 케이스를 나눌 때 가운데 수를 기준해서 케이스 나눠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알겠지?